예레미야 49장, 예레미야 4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에 사는 것은 어찌 됨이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전쟁 소리에 암몬 자손을 앞에 들리게 할 것이라. 랍바의 폐허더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어도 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 것이어다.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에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패역한 딸아, 어찌하여 골짜기 곧 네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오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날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는 의지할 것을 의지하지 않고 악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민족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 민족은 바로 암몬입니다. 암몬은 아브라함 조카 롯을 시조로 하는 나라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는 형제와 같은 나라입니다. 형제 나라. 그런데 암몬은 수차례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그 사사시대 때 입다라는 사사가 있을 때 그 입다 시절에 이스라엘을 침공한 기록이 나와 있고, 사울왕 때에는 길르앗 야베스를 정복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 때도 이 암몬 자손은 그 이스라엘과의 화친을 끊고 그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그런 기록이 나와 있고요. 여호야김 때는 남유다를 정벌하는 바벨론의 힘을 싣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을 도와서 남유다를 공격한 것이지요.
형제 나라로 하기에는 너무 많은 배신과 너무 많은 전투가 있었습니다. 암몬의 이런 모습은 오늘 본문 1절에도 잘 나오고 있는데요. 암몬이 지금 갓지파의 땅을 점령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을 앗수르가 공격을 했을 때 그러면 이제 그 나라가 혼란에 빠지게 되잖아요. 그 틈을 타서 이 암몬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였고 그 국경에 인접한 그 갓지파의 땅을 점령하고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그들에게 그냥 허용하지 않으셨어요. 2절의 말씀 보시면 전쟁 소리가 암몬의 랍바에 들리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이 랍바는 암몬의 수도인데요. 암몬의 수도에 그곳에 전쟁이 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랍바는 폐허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지금 전하고 계신 것입니다. 암몬이 이스라엘의 땅을 빼앗고 그 땅에 살아가며 누리는 것은 그 순간에는 정말 기쁘고 승리에 도취될 만한 일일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잠깐의 기쁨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순간에는 승리하였고 영토가 늘어났고 그래서 즐거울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되는 운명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암몬에게 남은 일은 황폐함, 애통함, 분주함 뿐입니다. 4절의 말씀 보시면 암몬을 패역한 딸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과거에 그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부터 아들을 얻고 그 후손들이 모압과 암몬이 된 그 역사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 암몬과 모압의 그 시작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암몬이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당시에 암몬은 물이 흐르는 비옥한 골짜기를 가지고 있어서 그곳에서 풍부한 농산물을 수확했고 그곳으로 부를 축적했습니다. 또한 그 골짜기는 군사적으로 방어벽 역할을 해서 방어벽 역할을 감당해 주어서 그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암몬에게는 이러한 이 골짜기가 자랑거리였습니다. 자신들을 지켜주었고 또 많은 수확을 얻게 했고 부를 얻을 수 있도록 해 주었기 때문에 이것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재물과 이 군사적 요새를 의지하며 누가 내게 대적하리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져도 군사적으로 강한 요새를 소유하고 있어도 그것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암몬 사람들에게는 재물과 물이 흐르는 그 골짜기를 자랑하고 의지할 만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들은 그냥 먼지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암몬 사람들의 모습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돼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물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 우리의 지혜, 이런 것이 우리의 힘이 되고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힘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승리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양육하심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 그 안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안에 암몬 사람들처럼 재물을 의지하거나 자신들의 힘을 의지하는 연약한 모습이 보여지십니까? 그럼 이 시간에 회개하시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과 힘이 우리 안에서 역사되도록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5절의 말씀에는 암몬에게 주어질 그 심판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암몬은 바벨론을 도와서 유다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들도 바벨론에게 정벌당하게 될 것입니다. 한때는 바벨론의 힘이 되었고 바벨론과 함께 유다를 공격했지만 그들과 화친을 맺어서 그들과 동맹을 맺어서 전쟁에 참여했지만 결국은 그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우상숭배에 빠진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암몬이 사용되지만 암몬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고 재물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심판을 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6절의 말씀 보시면 이런 암몬에게도 회복의 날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비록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서 심판을 받게 되었지만, 멸망하게 되었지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사랑을 보이시고 계십니다. 완전히 멸망하고 진멸당하고 이 땅에서 그 암몬 자손들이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회복하고 돌아올 날을 약속하고 계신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우리가 암몬과 같고 유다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죄를 지은 우리가 사라져버리고 멸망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설 때 그런 회복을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암몬 자손들처럼, 암몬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가진 것들, 나의 지식과 나의 힘, 또 저 세상의 가치들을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노라 우리가 다짐하며 살아가지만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순간순간 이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일들을 너무나도 많이 저지르고 살아가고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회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서는 그 순간에 네가 나를 배신했잖아 하고 우리를 내치시는 것이 아니라 잘 돌아왔다, 내가 너를 회복하겠다, 회복시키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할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의 문제, 우리의 삶의 문제, 우리의 건강의 문제, 우리 자녀들의 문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이끄심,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요구되어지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혹시 그렇게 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모습을 보게 하신다면 이 시간에 회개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경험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회개할 때 주님께서 그 우리의 회개의 소리를, 그 기도의 소리를 들으실 것이고 우리를 기뻐 맞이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회복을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믿음과 확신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만을 의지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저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나의 지식과 힘을 의지하고 저 세상의 가치에 따라 살아가는 모습들이 우리의 삶 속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문제, 우리 건강의 문제, 우리 자녀들의 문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 하나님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하나님 우리가 경험하고 교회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서 마주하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가장 선한 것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이루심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시 이 자리에 상한 마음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 있습니까? 견딜 수 없는 아픔 가운데, 견딜 수 없는 고난과 혼란 가운데 정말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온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해답을 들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주여 영의 귀를 열어 주시옵시고 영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체의 질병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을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물질적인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 다 이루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